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끊임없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날 때부터 마지막 죽어서 천국 갈 때까지 우리에게 끊임없이 찾아오는 한 가지가 있는데 뭘까요? 위기입니다. 위기. 끊임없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한 가지가 바로 위기입니다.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우리 이부의 반주자인 이일심 집사님이 어제, 그제 아기를 출산했습니다. 우리, 우리 공동체에 한 명이 더 늘어났는데요. 예, 그 아기가 태어날 때 으앙 하고 울음을 터뜨리며 태어난데 그 울음을 터뜨리지 못하면 그게 위기입니다. 숨도 못 쉬고 뭐 하면 큰 위기인데 숨 쉬고 울음 터뜨리고 그 위기를 극복하고 우리 공동체에 큰 선물이 왔지요. 예, 그로부터 시작해서 우리 모든 삶에 지금도 여러분 마스크 다 벗으라고 그러는데도 지금 끊임없이 다 끼고 앉아 계시잖아요. 언제 어떻게 무슨 위기가 우리에게 찾아올지 몰라서 그 두려움과 또 여러 가지 그런 상황에 지금 여러분이 숨을 고르게 쉬지 못하면서도 지금 다 마스크 끼고 계시네요, 여러분. 예. 그런가 하면은 오늘 우리에게 찾아오는 정치적인 위기, 경제적인 위기, 전쟁의 위기, 가스값 올라서 위기, 그리고 마지막 죽을 때까지 위기는 찾아옵니다. 사형수가 감옥에서 나와 사형대로 걸어가다가 그만 돌멩이를 잘못 밟아가지고 넘어질 뻔했을 때에 그의 고백은 아이쿠 죽을 뻔했네. 곧 죽으러 가는 사람임에도 그런 위기가 닥치는 걸 보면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끊임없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한 가지가 바로 뭐라고요? 위기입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기보다 더 중요한 한 가지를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게 뭘까요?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인은 태어나서부터 시작해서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우리 일생을 마무리하는 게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고 그 믿음에 따라 역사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죠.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의 관심은 우리에게 위기보다도 더 중요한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굳센 믿음이 중요한 거죠.
저는 우리 일부 예배 또 이 방송을 보고 계시는 모든 분들이 시시각각으로 찾아오는 위기를 뛰어넘어 이길 수 있는, 승리할 수 있는, 극복하게 하는 굳센 믿음이 있기를 축복하는 겁니다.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위기를 넘기는 굳센 믿음. 자, 굳센 믿음이 있다면 위기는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멀쩡하게 사는 아브라함을 바벨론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냈다면 그의 책임에, 그의 삶에 위기가 오지 말아야지. 잘 살고 있는 아브라함을 불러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데려왔다면은 그 삶에 위기가 없이 쭉쭉 빵빵 이렇게 잘 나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 신앙생활 안 하다가 이제 교회 신앙생활하러 들어왔으면 뭔가 밖에서보다는 좀 잘 나가야 되지 않을까요? 어려움 없이, 위기 없이. 근데 아브라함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입니다. 자, 십 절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이 장 십 절 시작. 그 땅에 뭐가 들었다고요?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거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한마디로 아브라함의 생에 뭐가 찾아온 겁니까? 위기가 찾아온 겁니다. 기근의 위기가 찾아온 거죠. 자, 하나님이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위기가 왔다면 오늘 이천이십삼 년 이월 첫 번째 주일에 모인 저와 여러분에게도 반드시 위기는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위기는 반드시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위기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지속적으로 가르치는 믿음이 하나 있었으니 그 믿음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우리에게 그 위기를 뛰어넘을 수 있는 굳센 믿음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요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끊임없이 찾아오는 이 위기 속에서 우리가 굳센 믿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는데, 그 굳센 믿음, 이 위기에 필요한 가장 첫 번째 중요한 믿음이 무엇일까? 그 믿음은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입니다. 우리에게 위기를 뛰어넘어 위기를 극복하게 해주시고 이기게 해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오늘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바라보는 것입니다. 무엇을 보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우리가 티비를 바라보면 시선 고정, 딴 티비 돌리지 말고 여기만 보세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 들어보셨죠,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에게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하는, 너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세상을, 주변을 바라보지 말고 너의 위기를 이기고 극복하고 승리하게 해주시는 누구를? 전능하신 엘샤다이 하나님을 바라보아라. 이게 첫 번째 오늘 우리에게 위기를 극복하는 믿음인 것입니다. 자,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바벨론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살았던 인물입니다. 우상을 바라보았습니다. 그의 조상 대대로 우상의 가정에 살아왔기 때문에 그가 바라보는 것은 우상밖에 없었어요. 그 우상을 사가지고 가는 사람들에게 관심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우상이 그의 삶을 복되게 하거나 행복하게 하거나 진정한 도움이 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아브라함을 불러내어 지금까지 너에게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하는 그런 세상을, 우상을 바라보지 말고 너에게 진정한 도움을 주는 누구를 바라보아야 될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입니다. 같이 보십시다. 자, 여호와께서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그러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라. 너는 복의 근원. 이 절 다시 한번 내가 너로 시작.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하, 그러면 우리도 주님을 알지 못하였을 때 세상을 바라보며 살지 않았습니까? 오늘 여기 계신 분들 세상 속에 있을 때 누구 바라보며 살았습니까? 여러분의 비즈니스, 세상 바라보며 살았죠. 그런데 세상이 우리에게 위기를 주고 그 어려움을 주고 우리를 행복하지 못하게 했다는 걸 우리 모두는 겪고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 들어와서 달라진 것은 똑같은 위기가 다가왔음에도 불구하고 그 위기를 극복하는 믿음이 생겼다는 게 다른 것입니다. 그 믿음이 중요한 거예요. 네, 믿음이 중요한 겁니다.
우리 모두에게는 노상 위기는 찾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지난주에 저 우리 현관에 멀쩡했던 문이 뚝 떨어져 가지고 백오십, 백 킬로그램가 넘는 문이 떨어졌을 때에 우리 이부 찬양된 김실 집사님이 엉덩이를 스쳤는데 그래도 다행히 안 다치고 해서 다행입니다만 다쳤다 해도 어쩔 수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거는 그 김실 집사님의 아내인 장로님이 고백하기를 이렇게 제가 그 고백을 들었어요. 옆에서. 우리 남편이기에 다행이지 다른 사람 다쳤으면 어쩔 뻔했나. 저는 그게 믿음이라고 봐요. 차라리 우리 남편은 안 다치고 다른 사람이 다쳐야지. 그게, 그게 바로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이에요. 생각이에요. 우리에게는 언제 어느 때 위기가 긴급하게 찾아올지 아무도 몰라요. 그러나 달라진 게 있다면 우리의 믿음이 달라지는 거예요. 다른 사람은 안 다쳐도 우리 가정에 누가 희생된 게 차라리 다행이다. 하나님, 제게 그런 믿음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세상 사람 다 다쳐도 우리 교회는 안 다치면 너무 감사하다. 이거는 너무 이기적인 믿음이 아닐까요? 물론 저의 마음속에는 우리 교인들이 안 다치는 게 제일 우선이지만, 그러나 차라리 우리 교인이 다치고 세상 사람이 안 다쳐서 그 사람들이 그걸 알고 주님의 몸된 교회에 나올 수 있다면 그게 더 좋은 믿음이 아닐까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믿음을 가진다는 것은 바로 바라보는 대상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우상을 바라보고 이 세상의 풍속을 쫓는 귀신을 바라보았다면 우리에게 아무런 도움을 줄 수 없는 그런 우상이 아니라 진정으로 우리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이 세상의 삶이 아닌 영원한 죽음 이후의 문제까지도 보장해 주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봐야 되지 않겠냐 이거예요. 그런 믿음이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거죠, 여러분. 아브라함의 생애 가운데 놀라운 것은 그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중에 장차 오실 예수님까지도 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건 한마디로 보너스입니다. 그것까지 안 봐도 되는데 여러분, 보너스는 없어도 괜찮아요. 그러나 보너스를 받으면 기분이 허벌나게 진짜로 억수로 좋지 않습니까? 그 아브라함이 바로 그런 거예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도 너무너무 좋았는데 장차 몇천 년 후에 오실 메시아이신 예수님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은혜까지 받았다는 거예요. 이거는 분명 보너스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신 때를 바라보았고 장차 오실 예수님을 미리 볼 수 있었다는 이 사실을 요한복음은 우리에게 육 장 한번 보십시오. 팔 장 오십육 절 시작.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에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조상 아브라함은 예수님이 오시기 몇천 년 전에 오신 아브라함이 후에 오실 예수님까지도 바라볼 보너스까지 얻게 되었다는 이 축복. 오늘 우리가 바라볼 대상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믿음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 믿음이 강해지는 것입니다. 희망이 생깁니다. 소망이 생깁니다. 바다 위도 걸어갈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을 우리는 소유하게 되는데, 이런 믿음이야말로 저는 오늘 가스값 떨어져가지고 정신없는 오늘 우리 때 경제적인 문제, 전쟁의 위기, 경제의 위기, 또 인간관계의 위기, 모든 그 위기 가운데 그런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우리에게 위기를 극복하는 그런 믿음, 그 첫 번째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아주 중요합니다. 돌이킬 수 없는 과거가 아니라, 돌이킬 수 없는 과거가 아니라 희망찬 미래를 바라보아야 된다는 것이 우리에게 위기를 뛰어넘는 두 번째 믿음입니다. 예. 오늘 제가 여러분들이 저를 너무 뚫어지게 바라보니까 제가 민망합니다. 그럴 정도로 저 여러분들이 주님을 뚫어지게 바라보아야 됩니다. 그거는 왜 그러냐? 돌이킬 수 없는 과거가 아니라 희망찬 미래를 우리에게 열어주시기 때문에 그렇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한번 보십시오. 우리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중간에 잠시 머물던 하란도 떠나라. 떠나라고 하는 말씀은 장소 이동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너의 과거로부터, 잘못된 과거로부터, 너에게 도움을 줄 수 없는 그 현장으로부터, 잘못된 관계로부터 지금 떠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여러분에게 도움을 줄 수 없으면 떠나야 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으로 나아가라는 것은 희망찬 미래를 바라보며 나아가라는 말씀, 이것이 바로 지혜가 아닐까요, 여러분? 뒤를 돌아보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앞만 보고 나아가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위기를 극복하는 믿음입니다. 오늘 여러분 전쟁이 왔다고 해가지고 또 가스값, 전기값이 왕창 올라가지고 그렇다 해도 어떡할 것입니까? 우리는 앞으로 나아가야 되지. 옛날 그때가 좋았는데, 가스값 적게 나올 때가 좋았는데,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이 위기를 뛰어넘어 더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실 소망의 하나님, 희망의 하나님, 용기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언제까지요? 통일한국을 이루는 그날까지 나아가야 되리라고 믿습니다. 아니, 통일되고 우리 주님 다시 오는 그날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희망찬 미래, 어차피 이 세상은 우리가 살 영원한 집이 아닌 것입니다. 잠시 지나가는 휴게소에 머물다 갈 거기밖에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제가 우리 장례식에 갈 때마다 하는 설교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바로 지금 이 세상은 우리가 영원히 살 곳이 아니라 잠시 스쳐가는 휴게소다. 제가 이제 지방에 다닐 때는 휴게소를 무척 좋아해요. 그래서 막 부산까지 가는 동안에 휴게소란 휴게소는 다 들러가 본 적도 있어요. 이 휴게소는 뭐가 있나? 여기 휴게소는 우동을 잘 파는 휴게소가 있고, 여기는 떡볶이 잘하는, 어떤 데는 소떡 잘하는 데 있고, 어떤 데는 또 뭐 고구마, 어떤 데는 감자, 뭐 별 희한한 농산물, 특산물, 휴게소마다 다 달라요. 근데 그 조사를 다 해가지고 지방 가는 사람에게 어디 간다 그러면 그 휴게소 꼭 들렀다 갔어요. 이쪽 휴게소 꼭. 옛날 휴게소하고 달라. 요즘은 저 여기 경기도에 보면 덕평 휴게소라고 있어요. 거기는 소풍 가는 휴게소예요. 그냥 지나가는 데가 아니에요. 가면 너무너무 좋아요. 환경이 너무 좋아요. 화장실도 너무 좋아요. 화장실 들어가면 나오기가 싫어요. 휴게소 너무 좋아. 야, 제가 그래서 아우 야 들어가서 차도 한 잔 마시고 커피도 마시고, 야, 휴게소 이 너무 좋다. 오늘 오늘만 자는 게 아니라 한 달 여기 살아야 되겠다. 이런 사람은 없어요. <laughs> 아무리 휴게소가 좋아도 잠시 한두 시간 있다 가는 거지. 주무시고 가는 분, 야, 오늘 여기서 텐트 치고 자 살자, 야예, 이런 사람은 없습니다. 왜? 우리가 가야 할 목적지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최종 목적지이기 때문에 이 땅이 아무리 좋아도 계속 살 수는 없다 이 말이죠, 여러분요.
그런 이 세상 속에 만나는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은 저 우리의 마지막 목적지인 하늘나라까지 가는 게 최고의 목적인데, 그 하늘나라가 최고의 기가 막힌 장소, 기가 막힌 곳, 그곳을 바라보면 오늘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가스값 살다가 떨어져서 죽으면 하늘나라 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더 좋은 데 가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목사님부터 먼저 그렇게 해보세요. 그렇게 하면 곤란하지만은 아무튼 우리는 돌이킬 수 없는 과거가 아니라 희망찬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된다는 말씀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고 그 중에서 롯의 가족을 구원하실 때 뒤를 돌아보지 말라고 했던 거 너무 잘 알지 않습니까? 그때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고 무슨 기둥 되었다는 거 아십니까? 창세기 한번 십구 장 한번 말씀 살펴보십시오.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무슨 기둥? 예. 아이고, 차라리 지금 소금 기둥이면 김치라도 넣어서 먹을 걸. 그런 기둥이 아니에요. 이 기둥은 아주 쓸모없는 소금 기둥입니다. 뒤를 돌아보아 쓸모없는 것이 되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믿음, 과거를 돌이키지 말고 미래를 희망찬 미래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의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이라고 믿습니다. 그 믿음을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자, 첫 번째는 전능하신 누구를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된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돌이킬 수 없는 과거가 아니라 희망찬 미래로 나아가는 것이고, 세 번째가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위기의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기회를 바라보아야 됩니다. 자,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살던 집을 떠나라고 그러면 떠나기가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쉽지 않습니다. 잠시 지방 다녀오는 것도 쉽지 않아요. 잠시 해외 다녀오는 것도 쉽지 않아요. 그런데 내가 살던 집을 아주 떠나라고 한다는 것은 무척 어렵습니다. 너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는 것은 한마디로 변화를 추구한다는 것은 쉬운 일일까요? 어려운 일일까요? 어렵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가 떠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문제를 바라보지 않고 기회를 바라보았기 때문이죠.
여러분, 여러분에게 다가오는 위기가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사람마다 다 달라요. 사람마다 경제적인 위기, 인간관계 위기, 또 전쟁의 위기, 또 여러 가지 질병의 위기, 다 사람마다 찾아오는 게 다 다를지라도 중요한 거는 문, 위기라는 거는 똑같습니다. 고난이라는 건 똑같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과 위기를 바라보지 말고 뭐를 바라보라고요? 그것보다 더 좋은 기회가 올 것이라는 걸 바라보라는 겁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위기도 주시지만 위기를 뛰어넘어 기회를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무엇을 보느냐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느냐가 중요합니다. 똑같은 것을 보아도 보는 관점에 따라서 너무나도 결과는 달라지는 것입니다. 제가 늘 한두 번씩 얘기합니다마는 똑같은 사람이, 두 사람이 감옥에 똑같이 들어갔는데, 똑같이 감옥에 들어가서 똑같은 창문을 통해서 밖을 바라보았는데, 한 사람은 창문 밖에 있는 진흙탕을 바라보면서 왜 나가 여기 이런 데 나를 보내가지고 이렇게 고통스러운 삶을 사느냐, 원망, 나도 원망, 이 사람도 원망, 저 사람도 원망, 그렇게 하는데 똑같이 감옥에 들어간 똑같은 다른 한 사람은 창문을 통해서 하늘을 바라보며 달을 바라보고 별을 바라보고 해를 바라보면서 너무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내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를 바라보며 시를 썼습니다. 똑같이 두 사람이, 한 사람은 진흙탕을 바라보고 원망했고 또 한 사람은 하늘의 별과 해를 바라보면서 아름다운 시를 썼는데 두 사람이 똑같이 출소했습니다. 한 사람은 진흙탕을 바라보던 원망했던 사람은 정신병동으로 갔고, 해와 달과 별을 바라보며 시를 썼던 사람은 그 시를 가지고 출판사로 갔습니다. 똑같이 감옥에 들어가서 똑같이 학문을 통해서 보는데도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달라지게 되는 거죠, 여러분. 저는 우리 신광두레교회 교우들이 똑같은 위기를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고, 여러분이 당하고 있는 이 위기는 여러분만 당하는 게 아닙니다. 밖에 나가서 동두천, 양주, 의정부, 대한민국, 세계 모든 사람들이 다 당하는 위기입니다. 그러나 이 똑같은 위기에도 원망하는 사람이 있고, 이걸 바라보면서 기회구나, 이번이 내가 새로워질 기회구나, 나를 새롭게 빚어가시는 주님의 특별한 기회구나, 이렇게 바라보면 달라질 수 있다 이 말이죠, 여러분. 똑같이 잘못해가지고 십자가에 예수님은 중간에 한편 좌편 강도 우편 강도 똑같이 죽을 죄를 지어가지고 십자가에 달려있지만 한 사람은 예수님을 저주했고 원망했고 또 한편에 있는 강도는 저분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구나, 만왕의 주님을 알아보고 자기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했을 때에 오늘 네가 어떻게 됐는지 누가복음 말씀하면 똑같이 강도에 가는데도 시작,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했더니 오늘 사십이 절에 누가 뭐라고 말씀하셨냐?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한 사람은 한 사람은 지옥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을 알아보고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했던 그 사람은 지상 낙원이야 영원한 낙원, 하나님 나라로 가게 된 거죠. 똑같은데도 보니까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기회를 바라보는 우리 교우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름받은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돌이킬 수 없는 과거가 아니라 희망찬 미래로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찾아온 이 위기, 오늘 우리 신광두레교회만 위기가 아닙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가 다 위기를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신광두레교회 교우들만큼이라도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문제 뒤에 배후에 계시는 우리 예수님이 베풀어 주실 희망찬 기회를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이 교회의 모든 위기를 뛰어넘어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이끌어 주시는 그 위기, 기가 막힌 기회로 우리 모두 함께 달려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바로 기회, 이런 믿음, 위기를 극복하는 이런 위기, 필요한 믿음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신광들에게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입니다. 끊임없이 방해하는 영적 세력들과 벌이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말씀의 검으로 전신갑주를 입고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위기의 시대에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과거가 아니라 희망찬 미래를 바라보게 하시고 문제가 아니라 기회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